어, 오늘은 키아나인데, 어, 키아나가 이 W 스킬이 잘 안 나가요. 그러니까 잘 스킬이 안 써지는 거죠. 이제 그거 때문에 이제 건의하는 건데 뭐 별거 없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여기 오브젝트 이쪽에는 잘 돼요.
오만한 게 아니야.
이렇게 잘 써지거든요. 근데 이게 땅으로 갔을 때 요런 데 있잖아요.
옳은 거지.
요런 데. 요런 데 갔을 때는 이제 안 먹히는 경우가 많아요. 미니언이 앞에 오- 오거나 어, 그래서 이제 지금 방금 눌렀는데 안, 들, 안 됐죠? 지금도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동떨어진 데는 되고 이렇게 벽은 무조건 되고 벽은 잘 되죠. 지금 안 되죠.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어, 꽉 누르고 있지 않아서 안 되는 게 아니라 뭐 어떤 거가 있나 봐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얘네들이 오브젝트가 이렇게 둘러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이 보이지 않는 오브젝트랑 이제 겹쳐서 그 버그가 일어난 거가 아닌가. 그러니까 좀 버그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안 고쳐지니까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어, 짤막하게 그거죠. 예, 그래서 이제 별거 없는데 어, 좀 불편해서 괜찮은 챔프인데 이게 어, 이 W가 잘 안 써지니까 사람들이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나 따라하라고.
<laughs> 결론은 어, 그게 잘 안 써져서 음, 뭐 건이 딱 하나 하면 이 궁이잖아요. 궁이 이제 한 가지 타입인데 두 가지, 세 가지 타입으로 나가면 어떨까 생각하네요. 어, 그냥 이렇게 궁을 쓰면
재능이 없으면 그냥 열심히 해야지.
이런 식으로 이제 가긴 하는데, 그쵸? 이런 식으로 가긴 하는데 조금 달랐으면, 그쵸? 그때그때 너무 이제 이렇게 가는데 조금 이게 좀 패턴이 너무 단수, 단조롭다고 할까 뭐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laughs> 느낌은 느낌이니까 대충 그 정도고, 어, 그다음 뭐 사소한 건의가 있다면 그 이렇게 지금 쓰고서 없어지잖아요. 그게 아니라 그냥 계속 갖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한번 계속 찍기도 뭐 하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먹으면 어, 갖고 있는 거죠.
내 부모님은 공정과 연민으로 통치하시지.
그냥 이거를 계속 충전한 상태로 갖고 있고 또 이제 바꾸려면 또 이제 안 되죠.
사회가 제국의 최후 기반이지.
이렇게 점프하면 바뀌고, 그쵸? 그 점프도 하고, 그러니까 그냥 있는 상태는 똑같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이제 활성화 돼 있는 거예요. 제 아이디어 건의사항은, 그쵸? 그리고 이제 음, 부득이하게 이제 먹을 때는 그렇게 하고, 지금 이 오브젝트가 안 되는 문제는 조금 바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안 되고 보이게 원을 이렇게 오브젝트가 되는 곳을 이렇게 표시해 주거나, 어, 뭐죠? 투명하게 이렇게 보이게, 그쵸? 그런 챔프들처럼 이렇게 보이게 하거나 뭐 그렇게 하면 어떨까 생각하네요.
이 세상 만물은 내 명을 받들지. 안 그래, 바위야?
지금은 뭐 어디는 되고 어디는 안 되고 막 그렇게 W 스킬이 돼 있어서 좀 불편하고, 이거 조금, 조금, 조금 더 만졌으면 좋겠어요. 약간 좀 디테일했으면 멋있게 <laughs> 좀, 음, 그래요. 그리고 사거리가, 어, 평타 사거리가 너무 짧죠?
이슈탈에서 카움을 본 적이야?
어, 평타 사거리 너무 짧은데 이거는 뭐 이 평타가 약간만 길었으면 <laughs> 그냥, 그냥 개인적인 거라서 뭐 아니죠.
곧 필드로 돌아갈 사람이란 뜻이야.
아무튼 이렇게 안 되는 거 버니, 어, 버그 이제 버그 같아요. 버그 같아서 그냥 건의사항 좀 올려보네요. 잘 됐으면 좋겠어요. 챔프 굉장히 귀여운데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